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할아버지가 한 번 휘둘러 일곱이라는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자, 시작해요. 옛날 옛날 어느 나라에 옷을 아주 잘 만드는 재단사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재단사는 창가에 앉아서 바느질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밑을 잼장수가 지나가며 외치는 거예요. 잼 사세요. 잼 사세요. 맛있는 딸기잼, 사과잼, 포도잼이 있어요. 그래서 재단사는 잼장수를 불렀어요. 그리고는 잼 뚜껑을 모두 열어보더니 딸기잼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우와, 이 딸기잼이 정말 맛있겠는데요. 이 딸기잼으로 주세요. 재단사는 빵을 커다랗게 잘라서 딸기잼을 잔뜩 발랐어요. 정말 맛있겠는걸? 우선 하던 일을 마치고 먹어야겠다. 그래서 재단사는 잼을 바른 빵을 창가에 두고 바느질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맛있는 잼 냄새를 맡은 파리들이 윙윙 날아드는 거예요. 어, 저리 가지 못해. 내 빵이란 말이야. 재단사가 파리들을 쫓아보았지만 파리들은 도망치지 않았어요. 화가 난 재단사는 천조각을 집어들더니 휙 하고 휘둘렀어요. 우와, 정말 대단한걸. 한 번 휘둘러서 일곱 마리나 잡았잖아. 재단사는 자기가 정말 용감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사실을 세상 사람들한테 알려야겠다. 그래서 재단사는 허리띠를 만들어서 빨간 글씨로 한 번 휘둘러 일곱이라고 수를 놓았어요. 그리고는 허리띠를 메고는 여행을 떠나기로 했지요. 우선 찬장에서 검게 변한 치즈 한 덩어리와 새장 속에서 새를 꺼내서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리고는 힘차게 여행을 떠났지요. 재단사가 높은 산에 올라갔더니 글쎄 큰 거인이 앉아서 쉬고 있는 게 보였어요. 재단사는 거인을 불렀어요. 이봐, 나와 함께 여행을 떠나보지 않겠나? 그러자 거인이 보더니 귀찮은 듯 말했어요. 저리 가지 못해. 귀찮은 녀석이로군. 하면서 말이에요. 그러자 재단사가 허리띠를 보여주면서 말했어요. 자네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서 그러는데 이것을 보라고. 거인은 한 번 휘둘러 일곱이라고 써있는 글씨를 보더니 재단사가 잡은 게 파리가 아니라 도둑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나처럼 힘이 센 모양이군. 그럼 나처럼 해보라고 하면서 거인은 돌멩이를 집어들더니 두 손으로 콱 쥐어짰어요. 그랬더니 돌멩이가 부서지면서 물이 한 방울이 톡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 그럼 내가 하는 걸 보라고. 재단사는 주머니에서 검게 변한 치즈를 꺼내더니 거인처럼 두 손으로 콱 움켜쥐었어요. 그러자 치즈즙이 줄줄줄 흐르는 거예요. 거인은 깜짝 놀랐지 뭐예요. 어, 힘이 센 모양이군. 그러면 나처럼 돌멩이를 던져보라고. 그러면서 거인은 또 커다란 돌멩이를 집어들더니 아주 아주 멀리까지 던져버렸어요. 거인이 던진 돌멩이는 정말 멀리까지 날아갔지요. 그것을 본 재단사는 다시 주머니에서 새를 꺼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던진 돌멩이는 다시는 땅으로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러면서 새를 하늘을 향해서 휙 날렸지요. 정말 새는 하늘을 엄청 멀리까지 날아갔어요. 아니, 정말 힘이 세군. 그럼 내일도 나와 함께 힘겨루기를 해보자고. 그러면서 거인은 자기가 사는 동굴로 재단사를 데리고 갔어요. 자, 너는 저 침대에서 자라고 나는 밖에서 잘 테니까 말이야. 그런데 재단사는 거인의 침대가 너무 크고 높아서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침대 구석에 누워서 콜콜 잠이 들었지요. 그런데 캄캄한 밤이 되자 거인은 커다란 몽둥이를 들고 침대로 다가왔어요. 그리고는 침대를 향해서 휙 휘두르며 말했어요. 이 얄미운 녀석, 죽어보라고! 거인은 재단사가 죽은 줄 알고 콜콜 잠이 들더니 아침에 깨어서 밖으로 나갔지요. 재단사는 몰래 거인을 따라 나가면서 말했어요. 자, 거인, 오늘은 어떤 일로 힘겨루기를 할까? 하고 말했어요. 그러자 죽은 줄 알았던 재단사가 살아와서 말을 하자 거인은 깜짝 놀라서 아주 아주 멀리까지 도망치고 말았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할아버지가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 들려줄 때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도록 해요. 안녕.